저 비웃었어요?
안 와!
뭐지? <laughs> 잘못 봤나?
네, 잘못 보셨어요.
들어와, 들어와.
얘는 짜스트 누구냐고.
들어와, 들어와. 힘줘!
버스나 타고, 버스나.
괜히 화났다.
<laughs> 죄송해요.
고. 아, 재밌겠다. 호레이스입니다.
아,
One, two, three.
신상 조심해.
그래, 얘들아, 셀카 올리면 안 된다.
컬러 헌터!
<laughs> 이거 사진 순위권 안에 들면 보인다.
내가 안 된다.
지금 스마트폰에 보이는 색깔을 찍으면 돼.
자신의 위치 가까이에서
너무 밝았나? 흠.
아, 나 파란색인데?
시간 다 됐어.
<laughs>
어떤 사진이 가장 훌륭할까?
저요, 저요. 제 사진이요.
저요, 저요.
이.
안 와!
<laughs> 오, 의자.
오, 와, 의자.
홈키파. 아니, 의심이 뭐야. 압도적이네.
아니, 비슷하네.
아니, 상당하네.
아니, 저런 색의 의자가 있단 말이야?
아니, 근데 의자 멋있다.
그니까.
자, 한 번 더 힘내보자.
한 번 더 힘내보자. 어, 나 이거 있다.
다음은 이 컬러야. 방금 전과 그럼 시작!
알겠어요.
저 비웃었어요. 아, 열수가. 어, 80점. <laughs> 아니, <laughs>
아싸! <laughs>
뭐지?
아싸, 우리 팀. <laughs>
와, 뭐지?
이제 마지막이야.
<laughs> 잘못 봤나?
힘내.
네, 잘못 보셨어요.
자,
한 번 더.
힘내보자.
힘내보자. 아이, 모르겠다.
자, 이번에는 누가 1등일까?
아, 뭐였는지 바로 까먹지 않아? 되게?
어, 어, 어. 설마 두홍이 1등? 한홍.
<laughs>
<laughs>
아니, 상당하네. 아니, 앞서가네.
아, 이 정도.
아, 간추린 체르니를 쳤네.
이제 마지막이야.
간추린 체르니를.
들어와, 들어와.
얘는 싸스트 누구냐고.
들어와, 들어와.
얘는 싸스트.
있잖아. 들어와, 들어와. 오, 고마워, 갱아. Hello, 예뻐.
그럼 가보자. Hello UFO.
가자.
아, 내가 오늘 어깨 운동하고 왔는데.
이대로 계속 기도해라.
기도해. 으, 아, 으, 아, 아, 으.
가보자.
<laughs> 힘줘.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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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저 하고 있는데요.
아, 리듬을 못 하시네. 내려온다. 얘들아. 안 돼, 올라갔어.
가자. <laughs>
아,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냥. 아, 이제 친구가 된다.
안 돼!
저 리듬 타고 있어요. 아, 아, 으, 아,
교신 성공!
와,
야.
와. <laughs>
아, 굉장히 화났다.
죄송해요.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캐리 감사합니다.
와, 저기 김두홍이 개 못했는데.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와, 갱이들이 캐리해주네. 와, 버스 타다, 버스 타.
자, 마지막 게임을 끝냈습니다.
공 던져, 그냥 저기에.
결과는
버스 탔다, 버스 타.
영덕이 얼굴에 던져.
공 던지는 것만 할 줄 알고, 버스나 타고, 버스나, 따지가.
렐르, 렐르.
갱이들이 버스 태워주고, 그냥.
승자는 오른쪽 팀!
<laughs> 아이, 외계인 팔 너무 아파.
축하드립니다! 자, 게임의 승부가 결정된 가운데 여러분의 투표로 이번 MVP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승자는 저.
스마트폰으로 오늘 가장 활약이 좋았다고 생각되는 사람에게 투표해주세요.
<laughs> 저요, 저요, 저요.
그럼 투표 시작!
저요.
고민하는 거지?
그럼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MVP는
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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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고.
이분입니다.
<laughs>
와,
MVP에게 박수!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유명세로 가져가네, 유명세로 가져가.
마지막으로 서로의 노력에 대해 다시 한번 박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런 적폐 정말 좌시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러면?
이런 적폐 정말.
이번 MVP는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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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이분입니다. MVP에게 박수! 축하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로의 노력에 대해 다시 한번 박수!
와, 저 포즈 뭐지?
수고하셨습니다.
아, 뭐지?
<laughs> 아니, 따뜻하네.